이렇게 시간이 안 되는 조회수 부족하는 시간을 갖고 있습니다. 시간을
고생 와사라. 그러면 살고 너무 죽습니다.
저 스타버스인데 스타버스.
여기 어디?
여
자, 예, 오늘 먹거리가 뭐 있는지 궁금합니다. 먹거리.
야, 우리
내가 하나 갖다 드릴게요.
먹거리가 뭐가 있는지 궁금합니다. 아, 박카스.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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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먹거리 감사합니다.
자, 건배!
건배.
김문수 화이팅! 김문수! 화이팅!
이렇게 만나는 시간을, 지나가는 시간을 보고 있는데요.
감사합니다.
오늘 보니까 저희 취재진한테도 이게 물 하나, 박카스 하나, 사탕 하나 아주 소박하게 준비했는 것 같습니다.
편하네.
소박한 보석이 형님, 체력 됩니까?
됩니다.
됩니까? 시원하겠네. 괜찮아 형님. 아, 보석이 형님 몸이 아주 가벼워서 좋아요.
되겠다, 조진이.
몸이 좋아요. 몸이 가벼워서 몸이 좋아요. 괜찮아요. 아, 형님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 의원님 오늘 이거 몇 시까지 어디까지 아까 50km 좀 무리 갖고 좀 이제 깎아드리겠습니다.
지구 끝까지!
지구까지 또 이래도 지구까지 이래야 돼. <laughs> 지구까지.
가는 데까지 가.
아, 저희 취재진은 한 시간만 취재하더라고요. 의원님 안 쉬고 퍼지고 뭐 이게 좀 상반된 이야기지만 말씀이 굉장히 재밌습니다.
예. 예?
아, 제가 간단하게 여쭤볼게요.
말씀하십시오. 예.
편하게. 오늘 이 선거 문화가 우리가 보면 늘 그래 왔잖아요, 그죠? 근데 그렇지.
승부문화.
그런데 근데 오늘 제가 이 너무 아름다운 모습을 보고 있거든요.
제로섬이지.
우리 도보라는 이런 주제를 가지고 우리 남구를 이렇게 다 둘러본다는 게 언제 다 둘러보겠습니까?
감사합니다.
이럴 때 아니면 그죠?
이럴 때만 못 들어보죠.
그래서 이런 의미를 한번 오늘 한번 설명해 주십시오.
대한민국이 지도자를 뽑는 건데 우리가 어떤 정성이든지 바쳐야 된다는 생각은 기본적으로 가져야 될 것 같아요. 그 정성이라는 방법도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땅에 이 땅을 발전시키고 이 땅을 아름답게 만들고 행복하게 만든다는 거, 이게 궁극적인 정치 목적 아니겠습니까? 그렇다 그러면 대권이기 전에 내가 살고 있는 땅은 이런 기회에 한번 밟아보면서 그것을 통해서 진심을 전달한다는 것은 참 괜찮고 의미 있는 일 같아요. 그래서 걸어다니면서 한 발 한 발 내가 살고 있는 땅을 느껴보고 그 땅을 느끼면서 대한민국 지도자가 이런 사람이라는, 그래도 우리가 가지고 있는 가치관에서 이 사람만큼은 대한민국의 가장 훌륭한 지도자가 될 것이다라고 시민들한테 이야기하는 거죠. 고생와사. 그러면 살고 누우면 죽는다. <laughs>
이제 오늘 아침에 이제 우리 박태준 회장 동상에서 출발을 했잖아요.
예.
그 경과 과정이 어떻게 됐습니까?
박태준 회장님의 동상은 저희가 국회 선거에 당선되고 제일 먼저 방문했던 곳도 박태준 회장의 동상이었고요. 오늘 이렇게 도보로 진심을 전달하기 위해서 캠페인을 전개하는 시작 출발점도 박태준 동상입니다. 대한민국의 근대화의 초석이고 대한민국 철강산업을 통해서 대한민국을 일구는 그런 가장 동력이 된 포스코를 만든 박태준 회장, 그 우향우 정신, 이런 것들이 우익적이고 우파적이고 이런 정치적 이념이 아닙니다. 이것은 우리가 다음 세대를 물려주는 행복한 대한민국을 만들기 위한 우리 의지 표현이거든요. 그 우향 정신이라는 것이 정치적으로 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고, 그런 의미에서 박태준 회장이 가지고 온 그 포스코를 만들었던 정신, 우향우 정신을 다시 한번 우리가 생각을 해보면서 그릴 필요가 있다. 그래서 대한민국이라는 이 거대한 배를 그 선장을 뽑는 일에 진심으로 우리가 임해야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렇게 시작했고요. 출발해서 철길 숲속과 숲길을 지나서 보호거리를 지나서 죽도시장을 거치고 송도 해수욕장을 지나서 송도 예신장을 거치고 형산강을 건너서 지금까지 왔습니다. 키로수가 얼마 될지 모르겠습니다만 한 1, 20km 정도 될 것 같아요. 키로수가 문제가 아니고 지나면서 차창 밖으로 손을 흔들어 주시는 시민들, 걸어가면서 격려를 해주시는 시민들, 또는 야유를 퍼부는 시민들, 그걸 보면서 참 우리가 잘해야 되겠다는 생각도 많이 하고 있고, 그것이 결국 우리가 진심을 전달하기 위한 하나의 과정이고 하나의 노력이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즐거운 마음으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지금.
알겠습니다.
<laughs> 예.
우리 김영철 의원님, 오늘 신발 괜찮습니까?
예. 예.
신발 뭐 새로 사야 안 되겠습니까? 앞으로 이게 오늘 다 딸가보면 <laughs> 같은데.
어제 샀는 거라 괜찮습니다. 앞으로 뭐 한 10번 정도 더 이상 200km 정도는 무난할 것 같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오늘 지금 이제 조금 전에 이제 이상휘 의원님도 말씀하셨는데 한 1, 20km 정도 오신 것 같거든요.
예, 예.
오면서 김영철 의원님은 생각이 뭐 또 떠올라는 건 혹시 없었습니까?
이상휘 국회의원님과 오늘 같이 이렇게 도보로 선거운동을 하면서 진짜 선거를 하는구나 라고 느꼈습니다.
<laughs>
예, 이상입니다. 예.
진짜 선거라.
200km 했지.
예.
아마 형상을 걷는 거 우리밖에 없을 거예요.
아, 내가
왜요?
그거 안 해도 된다.
병마를 이기고
형님.
예.
병마를 이기고 이까지.
진짜 이 동지가 이래가 되겠다. 이야, 형님. 사실 정말 편지에서 가슴 졸였고 걱정 많이 했는데 오늘 이렇게 도보하는 거 보니까 너무 좋습니다.
음, 음,
후배라서. 오늘 걸어오면서 또 형님이 생각했던 또 뭐 의미가 있었는지 한번 여쭤보고 싶습니다.
네. 음, 네. 오늘, 저는 우리 이상휘 의원님과 이렇게 워킹하면서 같이 이래 운동에 임해보니까 정말 우리가 국가 지도자는 필요한 사람이 되어야 된다는 그런 간절함으로 이렇게 걸어오다 보니까 정말 우리를 또 지지해주는 층들과 또 우리가 움직이면서의 어떤 지지자들의 어떤 그 열정을 보면서 또 새로운 힘도 생기고 이제 선거일 얼마 남았지 않았지만은 막 간절한 마음으로 열심히 더 해야 된다는 그런 간절함을 느꼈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형님 200km 화이팅!
네. 화이팅! <laughs>
<laughs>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국힘이고요.
네.
예, 대이동 협의회 여성회장 황보혜자입니다.
아, 오늘 또 이제 우리 이상휘 의원님과 300km 우리 도보 유세단에 참석을 하셨는데요.
네,
또 각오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포항 남울릉 우리 이상휘 국회의원님과 함께 예, 네, 대통령 당선을 위해서 정말 간절한 마음으로 형산강을 걸으면서 아주 좋은 의미를 두고 열심히 걸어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300km.
<laughs>
화이팅!
네.
화이팅!
아니 뭐 요수 가면서 100km 늘어버리네.
<laughs> 여성분이 300km. 예정입니다. 출발해서 또 인도 쪽으로 제가 도보 행군을 할 계획 같습니다. 또 취재진도 열심히 쫓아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열심히 가시다. <laughs>